날씨가 춥습니다. 어중이 떠중입니다. 컨텐츠를 만드는 게 이게 뭘 떡밥으로 만들어야 될지 느낌이 잘 안 오네요. 이게 일단은 다른 분들이 많이 하는 리뷰, 신제품 소개 이런 거는 좀 어차피 딴 데 가면 다 있으니까 식상할 것 같고, 고급 자전거를 하면 이제 동호인을 상대로 하는 영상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엄청나게 많은 영상이 넘쳐나는 유튜브에서 굳이 저까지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일반 자전거 일반인들이 이렇게 볼 수 있을 만한 일반 생활 자전거 관련된 영상을 찍어볼까 했는데 또 콘텐츠가 너무 한정된 것 같고, 일단은 페달링에 관한 얘기를 한번, 페달링이 아니고 안장 높이. 페달링은 제가 다음에 조금 이 촬영을 할 수 있는 적합한 뭘 좀 갖추고 제가 페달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요. 오늘은 안장 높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초보자 라이더분들의 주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처음에는 자전거를 다루기가 불편하고 불안하니까 안장을 낮게 하지만, 자전거가 익숙해지면은 안장 높이를 올리죠. 계속 자꾸 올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과도한 높이까지 안장을 올리게 돼요. 이게 일단 타는 입장에서 이 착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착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몸으로 느껴지는 느낌 때문에 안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대퇴사두근을 이용해서 허벅지를 이용해서 페달 밟는 느낌이 더 힘차게 밟아지는 느낌, 시원시원하게 밟아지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페달을 밟을 때 2시 방향에서 4시 방향까지는 힘이 좀 시원하게 써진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느낌에 자꾸 취하다 보면 안장을 계속 높이를 꼭지발이 세워지는 높이까지 안장을 높이는 경향들이 있어요. 안장 높이가 낮으면 무릎이 아프고 힘을 제대로 쓸 수 없어서 문제지만, 안장 높이가 너무 높다 보면 다양한 근육을 활용할 수도 없고, 이 클립 페달 쓰시는 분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평페달도 일정 부분 해당은 돼요. 근데 이 안장 높이에 관한 부분은 어차피 자전거 좀 타시는 분들 중에 입문자분들이 보실 거니까 평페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안장 높이가 이제 낮을 때는 이제 낮아서 힘을 못 쓰니까 다 느낄 거예요. 그거는 낮아서 불편한 거는. 근데 안장이 올라가게 되면 당장은 편하게 느낄 수 있는데 단 한두 군데의 근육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 지치고 장거리를 달릴 수가 없고요. 중장거리를 가기가 힘듭니다. 안장이 높아버리면. 그리고 발 앞꿈치, 발끝으로만 밟게 되는 경우가 생기고, 경우가 생기는 게 아니고 그렇게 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앞에 허벅지, 무릎 위에 있는 허벅지 앞 근육밖에 못 씁니다. 특성이 그래요. 그래서 사실상 2시에서 4시 방향 밟는 근육밖에 못 쓰기 때문에 체력 안배도 어렵고 효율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그 앞에 근육 지치면 그냥 라이딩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장 높이가 좋은 게 결코 아닌데 이 부분은 이제 사실들을 대부분 잘 모르시고 설명을 해줘도 자기 느낌이 느낀 게 맞으니까 그렇게 타려고 하시는 경향들이 있어요. 근데 안장 높이가 적정 높이로 가야지만이 장거리를 가거나 오르막을 올라갈 때 대퇴사두근이 지쳤어도 엉덩이 근육을 활용하거나 종아리를 활용하거나 허벅지 뒷근육인 대퇴 이두 이런 걸 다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훨씬 더 긴 거리, 그리고 오르막, 그리고 체력이 다 떨어졌을 때도 더 쥐어짜낼 수 있는 여력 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장 높이는 임의적으로 너무 이 발 뒤꿈치가 들려서 꼭지발 쓸 때까지 이렇게 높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안장 높이들을 맞추시는 방법들이 안장에 앉아가지고 땅에 발끝을 대가지고 발 꼭지를 이렇게 댔을 때 하면 맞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맞아요. 근데 맞는데 근사치입니다. 이 자전거가 요즘에는 바퀴 사이즈도 다양하잖아요. 27.5인치 휠, 29인치 휠, 예전에 사셨던 분들은 26인치, 로드 같은 경우는 700C. 근데 이게 자전거가 바퀴 축 자체가 지면에서 지상고도 다르고요. 페달이 돌아가는 크랭크 축도 지상에서 지상고가 달라요. 그러면 안장에서 지면까지의 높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타고 내릴 때는 그게 이제 해당이 좀 되겠지만 자전거는 타고 내리는 순간은 잠깐 잠깐이에요. 탈 때 잠깐, 내릴 때 잠깐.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자전거에서 장시간 내가 행동을 하는 것은 페달링을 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 페달을 밟을 때 기준으로 안장 높이를 맞추는 게 맞는데 지면에 깽끼발을 디뎌가지고 이렇게 측정하는 방법은 그냥 근사치 급한 대로 간단하게 맞추는 정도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걸로 안장 높이를 맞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페달을 밟을 때 기준으로 다리가 펴지는 걸 맞춰서 안장 높이를 설정하는 게 맞고요.
그러면 안장 높이가 어느 정도 가야 하냐? 6시 방향, 페달링의 하단부 6시 방향이 발이 지나갈 때 이 발목 각도, 발의 위치가 수평, 발이 수평이나 발목이 90도 정도 된 높이, 무릎을 다 거의 편 상태에서 한 5도 정도 여유 있는 그 정도를 어느 정도 좀 기준으로 잡으시고 안장을 뭐 한 2, 3mm 올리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적절한 근사치입니다. 정확한 거는 매장이나 피팅 전문 매장이나 이제 뭐 그런 데 가셔가지고 하시는 게 더 좋지만, 기본적으로 페달링을 할 때 엉덩이가 좌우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높이가 되면 안 돼요. 엉덩이가 움직이지 않고 무릎 각도가 뒤꿈치를 눌러 내려 밟았을 때 무릎이 펴지는 건 상관이 없지만 무릎이 쫙 펴지게 세팅하는 거는 그것도 이제 높은 거죠. 그래서 발이 지면에서 수평 또는 수평에서 한 5에서 10도 정도 범위, 이렇게 이제 발이 살짝 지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들린 각도에서 무릎이 한 5도 정도 여유 있게, 그게 적당한 안장 높이에요. 안장 높이는 그 정도 선에서 내가 좀 그 페달을 밟을 때 페달을 돌리는 게 좀 자연스러운 모션이 그려진다. 내가 바닥에서도 페달을 끌어갈 수 있고, 페달이 이제 지면 방향을 스쳐 지나갈 때 뭐 5시에서 7시 방향 정도 되겠죠. 그 부분을 스쳐 지나갈 때도 페달을 바닥을 쓸어주는 동작이 가능하고 수월하고, 뒤에서 11시 방향에서 2시 방향으로 넘어올 때도 자연스럽게 끌어 넘겨줄 수 있는 그 정도 안장 높이가 나와줘야 적당한 안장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달링 설명이 또 여기서 이어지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해서 안 볼 거니까 오늘은 여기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전한 라이딩 되시고, 내리막에서 너무 무리들 하지 마시고요. 팩 라이딩 하는 것도 좋은데 조심들 하시고, 그리고 팩 라이딩 할 때 앞에 가신 분들 그 브레이크 잡지 마시고, 항상 안전하게 안 다치는 라이딩이 중요합니다. 다치면 다쳐서 못 타서 손해, 다치고 나서 회복한 후에 트라우마 와서 제대로 내가 과감한 라이딩을 할 수 없어서 손해, 여러 가지로 손해이기 때문에. 그리고 후유증 남으면 또 오랫동안 몸이 아파요. 한번 다치고 나면은 계속 그 부분이 이제 뭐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치는 게 무슨 뭐 영광의 상처다 뭐 이딴 소리 하지 마시고 안 다치는 게 최고입니다. 예. 다치지도 마시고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고, 다음에 페달링에 관한 영상, 그리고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뭐 지금 구독자분들 거의 다 제 지인분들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제목 보고 들어와서 보신 분들이나 제 지인분들이나 댓글로 자전거에 관해서, 뭐 자전거 아니라도 좋아요. 예. 저는 자전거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뭐 그냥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좀 질문 좀 이렇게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제가 머리가 띨띨해 가지고 이 컨텐츠를 짜내야 될 그게 창의성이 안 나와가지고 좀 힘듭니다. 뭐 하긴 해봐야겠는데 이 질문들을 좀 주시면 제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니면은 다 최대한 답변을 한번 만들어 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전거에 관한 거는 뭐 웬만해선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릴 수 있어요. 이게 어중이 떠중이 답변 안 할게요. 예, 어중이 떠중인데 어중이 떠중이 답변하지 않고 최대한 그 교과서적인, 예, 아주 그 정석에 가까운, 예, 그런 답변들로 준비를 해서, 이거 말이 길어지는데 제가 이게 원래는 유튜브로 이런 뭐 컨텐츠 올리는 사람들이나 자전거 커뮤니티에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글 올리는 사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리고 보면은 또 그걸 보고 이제 배우시는 분들, 지식을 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제 생각은 그래요, 여러분. 이 자전거에 관한 지식이 궁금하시면 유튜브도 뭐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고 인터넷 커뮤니티도 볼 수 있는데, 일단 그걸 보고 내 지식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자전거에 관련한 좀 책을 일단 한번 사서 책을 좀 보고 나서 내가 이 기본적인 어떤 정석에 가까운 책을 낼 때는 일반적으로 뭐 일단 뭐 어중이 떠중이들이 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보편적으로 책을 쓰는 사람들은 어떤 커리어나 타이틀, 뭐 누구나 좀 인정할 만한, 예, 그런 사람들, 정확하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보통 책을 많이 써요. 그런 책을 좀 보셔가지고, 인터넷에는 자기 자신도 지식이 없으면서 남이 써놓은 걸 취합하고 어디 가서 주워 들은 거 가지고 마치 그게 지식인 양 정확한 이거인 양 뇌피셜로 글을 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너무 혐오스럽습니다, 정말.
그리고 근데 이제 뭐 그런 사람들 뭐 아는 척 하고 싶고 잘난 척 하고 싶고 뭐 그러던가 말던가 뭐 물 흐리던가 말던가 전 상관이 없는데, 안타까운 거는 이걸 보고 배우는 사람들이에요. 분별력이 없어요. 이런 말들을 좀 필터링을 해서 정보를 취합하더라도 이게 맞는 소리인지 틀린 소리인지를 좀 알아가지고 내가 받아들일 정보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걸 하려면 책을 좀 사서 한두 번은 좀 보시고 기초적인 어떤 정석에 가까운 이론은 좀 습득하신 다음에 그 나중에 이제 여러 사람들이 올라오는 정보들을 한 번씩 들어보는 거죠. 그 정도만 해도 개소리들은 좀 걸를 수 있어요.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막 들어가지고 그걸 또 남한테 그게 이게 지식이라고 전달하고 우리 이런 행동들은 좀 하지 맙시다. 대표적인 예가 하나 있어요. 피팅을 해요. 피팅을 하는데 안장 코랑 스템 사이에다 이렇게 팔을 집어넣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길이가 맞으면 뭐 이게 나한테 맞다 뭐 이딴 소리를 하는데, 무슨 안장 앞뒤 위치랑 스템 길이를 팔 여기 전완을 가지고 맞춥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 무슨 저희가 한 몇 년 전이야, 한 십몇 년 전, 20년 전에 들었던 그런 그 유언비어인데 그걸 또 어디 인터넷에서 누가 끄집어내갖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거 갖고 와서 피팅을 한다는데, 피팅에 있어서 안장의 위치는 크랭크와 내 장골에 의해서 이 허벅지, 이 고관절서부터 무릎까지 이 장골 길이와 크랭크 arm의 길이에 의해서 안장의 위치가 결정되는 겁니다. 전완이 개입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스템의 길이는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내 몸통의 길이와 팔 길이에 의해서 적당한 위치, 내가 편안한 위치가 잡아졌을 때 스템의 길이가 결정되는 겁니다. 이게 내가 상체 길이가 뭐 불편하다, 짧다, 멀다 해가지고 안장이 움직여서도 안 되고, 안장은 오와열을 맞춰서 우리가 군대에서 줄 설 때 기준이 있으면 기준이 안 움직이고 나머지가 움직이는 것처럼 안장의 위치는 앞뒤 위치가 결정되면 기준이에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체 길이에 따라서 스템의 길이를 변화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돈은 쓰기 싫고 돈 안 쓰고 움직여가지고 조정할 수 있는 게 안장이니까 안장 갖고 그렇게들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스템을 바꿔야 돼요. 안장 앞, 그 상체 그 불편함, 앞뒤 거리감을 조절하시려면 스템으로 조정을 하시고, 안장은 항상 이제 그 무릎에 힘을 받는 점 위주, 내 장골 길이와 크랭크암의 길이를 맞춰가지고 힘을 잘 받는 부분, 그거 나중에 피팅에 대해서 다룰 때 한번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이런 식의 지금 말도 안 되는 뭐 피팅법이라든지 이런 거 좀 걸르고 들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네, 아니 뭐 다음에 봅시다.